Hi everyone, this is Lincoln. Today is the 1st of December 2021, Wednesday, now 10:40. This time I want to talk about 셀트리온에 대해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오늘은 어제 이제 너무 하락폭이 커서 조금 반등하는 모양새고요. 셀트리온도 2.42%, 셀트리온 헬스케어 2.1%, 셀트리온 제약 1.17% 올라가고 있고요. 셀트리온 반등하는 주요는 그때 한번 설명드렸다시피 이제 유럽에 공급을 렉키로나 본격으로 시작했고 5만 면봉 15만 레알 먼저 수출하고 있다는 그 소식이고요. 두 번째 소식은 이제 오미크론에 대해서 렉키로나의 칵테일 요법으로 지금 나오고 있는 CTP63 이게 강한 중화 능력을 가질 것으로 예상이 되거든요. 그래서 여기에 지금 임상 실험에 계속 박차를 좀 가하고 있고요. 지금 그 경구용 약보다 더 좋은 이 흡입형 약이 이게 경제성과 편리성이 뛰어난데 이것도 어떤 변이 바이러스에 대응을 잘하기 위해서 칵테일 요법하고 같이 개발이 되고 있는 거예요. 그래서 이게 이제 두 가지 기능이 있는데 스파이크하고 trapping이 있는데 스파이크는 이 바이러스 돌기에 붙여서 그 바이러스의 능력을 무력화시키는 거하고 trapping은 뭐냐면 호흡기에 달라붙어 갖고 이 코로나 바이러스가 들어올 때 원천적으로 차단하는, 그러니까 약간의 백신의 기능도 이게 할 수 있는 것 같아요. 미리 차단을 하니까요. 그래서 흡입형 같은 경우는 개발이 되면 그 어떤 치료제하고 약간의 백신 기능까지도 같이 할 수 있지 않을까. 그래서 이게 지금 연내 임상 1상이 끝나고 이제 내년에 이제 임상 2상이 초에 돌아가면 2상까지 결과만 나오면 일단 긴급 사용 승인을 낼 수 있으니까 오히려 경구용 약보다 이게 더 게임 체인저가 될 수 있는 확률도 많다. 그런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그 다음에 또 무슨 소식이 있었는데 이게 무슨 소식이었나요? 그 다음에 이게 빨리 돼야 되는데 우리나라 이제 병상을 예전에는 이제 좀 그 모든 사람이 이제 치료를 받다가 병상이 모자라니까 65세 이상은 일단 병원에 치료를 받다 이제는 연령 구분 없이 모든 사람이 다 재택 치료를 하고 중등증이나 중증으로 갈 가능성이 높은 환자만 병원에서 치료를 받는 거라. 그러니까 일단은 기본적으로 모든 사람이 이제 재택에서 치료를 받는다 이렇게 생각을 하면 될 것 같아요. 근데 여기에다가 지금 이제 셀트리온의 렉키로나를 이제 특별 병원뿐만 아니고 일반 병원에서도 다 맞추는 걸로 확대를 했잖아요. 이것까지는 좋은데 문제는 지금은 50세 이상만 맞는다는 거거든요. 이거를 빨리 연령 구분을 없애고 아까 재택근무의 연령 아니 재택치료의 연령을 없애듯이 모든 연령에서 다 맞도록 하면 병실 부족 문제가 빠르게 해소될 수 있을 것 같은데, 아, 우리나라 질병관리청 너무 답답합니다. 이걸 왜 빨리 안 하는지 모르겠어요. 이거를 빨리 해야만 합니다. 셀트리온에서 또 다행히 렉키로나는 우리나라 같은 경우 원가에 공급해주고 있지 않습니까? 병실 부족 문제를 해결할 수 있는 이 절호의 기회를 왜 놓치고 있는지 정말로 답답합니다. 식약처 좀 반성 좀 해야지 될 것 같습니다. 그 다음에 한 끼 식사의 행복 요거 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. 옥동식 서교동 돼지국밥 신의 명가다 그러는데 마포구 서교동 주택가에 자리 잡은 돼지곰탕집이다. 원래 입소문이 있어 마니아들이 찾는 식당이었는데 이제는 방송 등에 소개되면서 식사시간 전후에는 긴 줄을 서야 한다. 입구에 옥동식이라는 나무 간판이 있는데 주인장 이름을 딴 것이라고 한다. 메뉴는 돼지곰탕 한 가지로 보통 특만 있다. 주방 식구들과 먹기 위해 돼지고기 짜투리를 끓여서 해 먹어본 음식이 이집 국밥의 탄생 계기라고 한다. 곰탕을 시키면 아담한 놋쇠 대접에 밥을 담고 얇게 저민 돼지고기를 듬뿍 올려 토렴한 후 파를 얹어 내놓는다. 고기만 사용해서 끓여내는 맑은 국이어서 메뉴 이름도 돼지곰탕이 되었다고 한다. 고기는 얇게 점여서 부드러운 맛인데 잡내도 없다. 매큼하고 독특한 양념장과 함께 먹으면 제맛이다. 김치도 곰탕과 잘 어울린다. 부드럽고 쫄깃한 식감을 내는 토종돼지인 버크셔 K 품종만 쓴다. 강남에 역삼점을 열었다. 옥동식. 자, 하고 요 정도 하고 마무리를 짓도록 하겠습니다. 자, that's it. This is Lincoln. See you next time.